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 골프 종목이 진행될 르 골프 나쇼날 알바트로스 코스는 프랑스의 대표적인 골프 코스로 전 세계 골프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알바트로스 코스는 천구백구십 년에 설계되어 개장돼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유럽 프로골프 프랑스 오픈을 매년 개최했고 이천십팔 년에는 라이더컵이 이곳에서 열려 유럽팀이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전 세계에 이 코스를 알렸습니다. 이 코스는 길이 칠천삼백삼십일 야드로 자연지형을 활용한 설계로 유명하며 전장이 길고 정확한 샷이 요구되는 까다로운 코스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에서 이 코스는 세계 최고의 골프 선수들을 맞이하게 됩니다. 선수들은 물과 모래로 이루어진 장애물을 피해 다양한 공격법과 기술을 필요로 하며 전략적인 계획을 요구합니다. 특히 십팔 번 홀은 물을 가로지르는 티샷으로 유명해 많은 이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르 골프 나쇼날은 환경 친화적인 설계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코스 유지 관리에 있어서 화학물질 사용을 최소화하고 물 절약 기술을 도입하여 지속 가능한 골프를 실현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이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을 통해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골프 경기에서 선수들이 펼칠 멋진 경기를 기대하며 르골프 나쇼날 알바트로스 코스가 제공하는 도전을 지켜보세요.